자, 안녕하세요. 강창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신경치료의 왜 신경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제 신경치료라는 것은 보통 보면 이렇게 안에 치아 속에는 이렇게 신경이 들어있거든요. 그 신경들을 갖다가 이런 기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약간 분홍빛이 나는 재료로 메워서 더 이상 이 안에 세균이 번식할 수 없게끔 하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걸 언제 치료를 하냐면 제일 심할 때 뭐냐면 충치가 심할 때죠. 이게 충치가 심해서 이가 깨지신 분들, 또 충치가 이 속까지 신경 가까이 진행됐을 때, 또 이렇게 충치를 막 제거하다 보면 어떻게 이렇게 빨갛게 신경이 노출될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신경치료를 많이들 합니다. 또 가끔은 이제 충치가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치료를 안 받으러 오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계속 이 안으로 신경이 계속 세균이 들어오면서 여기 신경이 죽고 또 염증이 생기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에 이렇게 뾰루지 같은 게 생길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도 많이 신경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다음 그림 볼까요? 그래서 신경치료는 또 언제도 하냐면 잇몸이 나쁠 때도 합니다. 의외죠. 이제 이런 경우는 언제냐면 이제 좀 나이가 드는 연령이 높으신 분들은 잇몸이 이렇게 내려가게 돼요. 그러면 잇몸만 내려가면 괜찮은데 그때 잇몸이 내려가면서 그 병균들이나 나쁜 놈들이 이 뿌리 쪽까지 내려가게 돼요. 그럼 이쪽에 이제 신경혈관이나 신경관들이 나오는데, 신경관과 신경혈관이 나오는데 여기를 갖다가 직접 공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염증이 여기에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극심한 통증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기고, 또 신경도 물론 그렇게 되면 이제 역으로 신경 자체도 문제가 생기겠죠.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제 흔한 이제 요즘 이제 딱딱한 거 좋아하고 뭐 오징어 지포나 또는 간장게장 꽃게 이런 거 좋아하시게 되면 치아가 이렇게 금이 가기도 합니다. 또 그렇죠? 또 사탕 깨먹기, 얼음 깨먹기 그렇게 되면 이렇게 금이 가게 되면 자꾸 이유 없이 이가 시리게 되고 식사할 때도 그쪽으로 못 씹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경치료를 갖다가 하고 이렇게 아까 말했죠, 분홍빛 같은 거 약간 그런 걸로 이게 속을 메운 거죠. 이런 경우에도 많이 신경치료를 하게 됩니다. 또 그 다음으로 또 많이 하는 경우는 언제냐면 이제 흔한 이제 운동이나 또 넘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가 이렇게 깨지게 됩니다. 이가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이가 깨지게 되면 이렇게 신경이 노출되고 신경치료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가 이렇게 노출되지 않더라도 이게 시간이 지나면 자꾸 이가 너무 시리거나 뜨거운 거에도 못 먹을 때도 생기거든요. 그럴 때도 있고 또 시간을 더 놓치게 되면 이제 2주 정도 지나면 1주에서 2주가 되면 이 치아 자체가 색깔이 이렇게 옆에처럼 노란 빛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뭐랄까요? 분홍빛? 약간 어두운 핑크빛 내지는 좀 이렇게 보라색빛이 살짝 회색빛, 보라색빛, 그 다음에 회색빛으로 이렇게 변하는 이런 과정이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앞니에 이런 경향이 보이면 이제 신경치료를 갖다 뒤쪽으로 뚫어가지고 이렇게 신경치료를 많이 하지요. 특히 앞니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경치료는 이렇게 치아의 안을 갖다 뚫어서 안에 있는 신경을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겁니다.
안에 신경을 제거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분홍빛 재료로 메워서 이 안에 더 이상 이제 꽉 메워서 신경 더러운 것들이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충치가 심하거나 또 충치를 방치했을 때 이렇게 안에 뿌리에 염증이 생기고 또 의외로 또 이렇게 잇몸이 내려갔을 때도, 잇몸이 좀 내려갔을 때에도 굉장히 이제 신경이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도 치료를 하게 되고, 또 우리가 딱딱한 거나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아에 균열이 갑니다. 그래서 이런 균열 치아가 있을 때 신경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외상이나 이런 걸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이제 부딪히고 나면 이제 이렇게 이가 바로 부러져서 신경이 노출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좀 신경이나 이런 이는 뭐 겉으로는 특별히 문제가 없고 뭐 약간의 금 같은 거나 있을 수는 있겠지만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한 1주나 2주 후에 뭐 시린 거 찬 건 당연히 있었겠죠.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색깔이 회색빛이나 보랏빛, 핑크색빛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신경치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신경치료하는 게 뭐고 또 언제 신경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자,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